Delivery 팀이 출발했습니다.
물건 상태는?
이번엔 전부 최상입니다.
선장님? 응. 아, 거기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잠깐만! 당신 뭐야? 야!
거기 누구야?
아, 최 이사 잠이 안 와가지고 뒤척뒤척 하는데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서.
저도 들었는데.
비바람 칠 때 밖에 나오면 위험하니까 빨리 들어가서 자.
아이, 근데 영 잠이 안 오네요. 이거 하도 흔들거려놔서.
끝까지 잘 감시해.
네.
준비해.
참가자 여러분은.